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출시되자마자 올해의 게임상을 받고 일 년조차 되지 않아 글로벌 일억 다운로드를 달성한 세계적인 갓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갓게임이 한국에서는 망게임이라는 제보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망게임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우선 콜옵 모바일은 콜오브듀티 개발사인 액티비전과 텐센트가 합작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퀄리티에선 정말 흠잡을 것 없이 아주 훌륭한 게임인데요. 여기서 문제는 서버에 달려 있었습니다. 모바일 시장에서 내로라 하는 게임인 브롤스타즈, 배그모바일, 데바데모바일과 같은 대작 게임들은 중국 서버와 아시아 서버, 북미 서버, 글로벌 서버 등 게임을 아예 서버별로 나누어서 다른 게임으로 출시하고 있죠. 대부분 이렇게 서버가 나뉘는 이유는 외국 게임사에서 도박을 하기보단 해당 국가를 잘 알고 있는 퍼블리셔에게 게임을 맡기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콜옵 모바일의 서버가 북미 서버, 중국 서버, 동아시아 서버, 그리고 한국 서버로 나누어져 있다는 겁니다. 아니 무슨 카카오 게임도 아니고 한국 서버? 아무래도 한국은 독자적인 서버를 가지고 있다 보니 매칭이 오래 걸려서 못해먹겠다, 외국 서버랑 서버 통합 좀 해! 라고 하면서 유저들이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것이죠. 이전에도 이런 서버 문제 때문에 이슈가 되었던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동아시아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프리파이어인데요. 배그 출시로 국내의 인기가 사그러들자 프리파이어는 대만 서버와 한국 서버를 통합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때 서버 통합이 가능했던 이유는 대만과 한국 서버 둘 다 가레나에서 운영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콜오브듀티 모바일은 북미 서버는 액티비전이, 중국 서버는 화평정영을 운영 중인 텐센트가, 동아시아는 가레나에서, 한국은 배그모바일을 운영 중인 텐센트 게임즈에서 운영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화평정영과 한국의 배그모바일이 통합이 될 수 없듯이 콜옵 모바일의 한국 서버는 통합이 될 길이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유저들이 말하는 매칭 시간이 정말 문제가 심각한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랭킹전 상위 삼 퍼센트 구간인 마스터 투 구간에서의 매칭 시간입니다. 보시다시피 상위 삼 퍼센트 치고는 정말 준수한 매칭 시간이죠. 이런데도 매칭 시간에 대해 불만이 터져나오게 된 이유는 타 서버와 비교가 되기 시작함과 동시에 삼백육십 초가 되어야 매칭이 잡히는 버그가 생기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오 대 오 팀 기반 게임에서 상위 이에서 오 퍼센트 유저들은 매칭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현실입니다. 외국 서버는 인기가 많다 보니 상위 오 퍼센트 이내에도 유저들이 많은 대신 땅덩이가 넓기 때문에 핑 문제는 떼놓을 수가 없죠. 심지어 콜옵 모바일은 배틀로얄도 동시에 즐길 수가 있고 멀티플레이의 모드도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유저가 게임 내에서도 분산이 되어 있어서 랭킹전의 매칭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겁니다.
현 매칭 시간에 대해서 운영자분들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매칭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티어 구간 범위를 늘렸더니 티어가 맞지 않는 유저와 팀이 되었다는 불만이 너무 많이 접수되어서 현재는 동tier 유저로 매칭이 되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라고 말이죠. 저는 일 시즌부터 쭉 랭킹전을 플레이해왔는데요. 지금 매칭 시간이 가장 적합하다고 느껴지고 매칭 시간 때문에 서버를 바꾸고 싶다는 마음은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을 종합해봤을 때 매칭 시간의 문제는 사실 치명적인 문제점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저분들이 원하고 있는 서버 통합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겠습니다. 아 그리고 해외 서버에서 출시된 상품이 국내에는 출시되지 않았다는 불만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 또한 화평정원과 배그모바일의 상품이 다르다는 걸 생각해보면 전혀 논란이 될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운영진과의 소통 문제입니다. 콜오브듀티 모바일의 커뮤니티가 가장 잘 활성화된 곳은 당연 공식 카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카페에서 운영자와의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여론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핵을 잡고 있냐? 왜 디바이스 밴은 안 해? 내 글에 댓글로 답변 좀 달아라! 이런 글도 있더라고요. 말 나온 김에 핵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자면 모든 게임 중에서 핵을 잡기 가장 어려운 게임은 에프피에스 장르라고 합니다. 특히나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은 꾸준히 핵과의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죠. 근데 사실 저는 콜옵 모바일이 출시된 이후로 지금까지 쭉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키마스터가 의심되는 유저는 있었지만 와, 이건 진짜 백 퍼센트 핵이다 라고 느낄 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운이 좋았는지 아니면 제가 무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꾸준히 핵 유저가 잡히는 걸 보면 핵이 있기는 있는 거겠죠. 하지만 이 핵 관련 문제점 또한 탑게임과 비교해봤을 때 그렇게 큰 문제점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핵 문제에 대한 저의 주관적인 솔루션은 랭킹전 제한 레벨을 더 높여서 정지당한 핵 유저가 부계정으로 랭킹전에 진입하는 것을 더 힘들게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뿐만 아니라 공식 카페에서는 유저들의 불만에 대한 내용을 종합해서 콜드콜이라는 게시판에 씨엠의 이름으로 답변이 담긴 게시글이 항상 올라오고 있는데요. 저는 정말 많은 게임을 해봤지만 유저들의 불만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꾸준히 공식적인 답변을 해주는 게임은 솔직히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도 유저들은 소통이 안 된다면서 불만을 호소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게임이든 단순히 유저들이 원한다고 해서 게임 시스템을 쉽게 바꿔주는 게임은 없습니다. 물론 저도 콜옵 모바일에 바라는 패치들이 있어요. 피씨 버전만큼의 총기 추가, 배틀로얄의 신맵 추가, 엠포의 상향 등등 있지만 매달 신맵과 신규 모드, 배틀패스를 통한 무료 신총이 추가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불만을 해소하고 있다 생각하고 그냥 현 게임 그대로를 재밌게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콜옵 모바일은 모든 서버가 같은 시스템을 공유 중인데요. 그러다 보니 유저들이 원하는 게 있다고 해서 한 서버에서만 그 부분을 변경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모든 콜옵 모바일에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모든 의견을 취합해야 하기 때문에 언급되는 문제점들의 해결이 늦어지는 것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저분들의 입장에서는 운영진분들의 대응이 느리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오히려 전세계에 나온 피드백이 한 번에 고쳐지기 때문에 콜옵 모바일은 타 게임에 비해서 버그들이 쉽게 발견되지가 않는 것이죠. 따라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콜옵 모바일의 운영진분들은 어느 게임사보다 열심히 귀 기울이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유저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는 자세를 가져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세 번째, 에이아이와 고인물 문제입니다. 콜옵 모바일의 일반 게임은 에이아이가 절반 이상이라고 봐도 될 정도인데요. 일반 게임의 모드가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에이아이를 채워 넣음으로써 유저가 분산되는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사실 어느 모바일 게임이던 이러한 부분 때문에 에이아이는 꼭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피씨 시장이 망하고 모든 게이머가 모바일 게임을 하지 않는 이상 에이아이 문제는 사실 딱히 해결 방안이 없어요. 하지만 콜옵 모바일은 랭킹전에는 에이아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 뉴비분들도 랭킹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고인물 기술이 되어버린 이 엎드리기는 제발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콜옵 모바일에서 다뤄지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저는 이번 시즌 랭킹전을 열심히 달리면서 솔직히 진짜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추적 선멸을 하다보면 심장이 뛰는 판도 많았고요. 어느 게임이던 항상 유저와 운영진 간의 충돌은 있는 법입니다. 그런데 그게 과연 진짜 운영진 분들의 부진으로 인해서 생긴 문제점인지 아니면 그저 물타기를 통해 형성된 잘못된 마녀사냥인지 한 번 더 생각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추가적으로 좀비 모드에 대해서도 좀 찾아봤는데 아직 좀비 모드에 대해선 발표할 수 있는 내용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직 좀비 모드의 loadout이 사라지진 않았으니까 우리 희망을 가져보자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콜옵에 대한 여론이 조금 더 좋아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